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의 제목은 치과의사의 역사와 윤리입니다. 학교에서 배운 적이 별로 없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대부분들 좀 재밌어 하시는데 재미있는 만큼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쓰라린 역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만 치의학의 역사를 흔히 잊어린 역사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가 윤리를 얘기할 때는 어떤 역사적 배경 속에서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역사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윤리는 좀 뒤에 잠깐 말씀드리고요. 역사 얘기를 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 보신 적 있는지 모르시겠어요? 폴 고갱이라는 화가가 그린 그림입니다. 죽기 일주 전에 그랬대요. 보시게 되면 이게 이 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서 왔는가? 우리는 누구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이거예요. 보면 여기서 태어난 장면이 있고요. 여기 죽어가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자기 일생을 아마 상징적으로 그려준 그런 작품이라고 여겨지는데, 똑같이 우리가 우리 치과의사라는 직업, 전문 직업의 역사를 이렇게 한번 훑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죽음까지 지금 생각하기는 <laughs> 이릅니다만, 어쨌든 간에 그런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차례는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먼저 시각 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역사라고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역사 그런 것만 생각하기 쉬워요. 그런데 역사를 보다 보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반드시 전진하는 것만 아니거든요. 튀어하기도 하고 뭐 옆으로 가기도 하고 또 다시 앞으로 가기도 하고 그런 게 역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역사를 보는 시각을 좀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치과의사 또는 구강병 관리자라고 할 때는 그 구강병이라고 하는 걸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구강병 역사를 먼저 살펴볼 거고요. 그다음에 그걸 어떻게 관리했는가, 그 경험의 흐름을 한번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전문직으로서 치과의사의 역사를 살펴볼 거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윤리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시각조정입니다. 보통 치과 역사를 얘기하면은 치과 의사의 관점에서만 주로 얘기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치과 의사가 얼마나 대단한 직업인가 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역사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건 일반적인 의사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처음에 의학사를 연구했던 사람들이 대개 의사 출신이었던 이유도 그런 이유 중에 하나였죠. 이제 지금의 영광의 백그라운드를 찾고자 했던 것이죠. 근데 그러다가 이제 역사 전문가들이 들어오면서 상당히 비판적인 시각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시각 조정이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직업의 이익이 아니라 직업의 경험, 그러니까 구강병 관리의 경험, 그걸 중심으로 살펴보겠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다음에 윤리 얘기할 건데, 윤리는 보통 우리가 뭐 인술이니 어쩌니 해서 자기를 욕망을 억누르는 걸로 이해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게 아니라 윤리는 문제 해결의 방편이다. 윤리가 무조건 옳고 그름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사회적으로 주어진 또는 인간적으로 주어진 그 문제들을 해결하는 방편이 윤리다라고 하는 생각을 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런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 체계를 좀 확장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 문화, 역사에 대한 일반적인 이해가 있어야 된다. 우리가 굉장히 약한 측면이죠. 또 마지막으로는 역사를 얘기할 때 구체적 사실을 얘기하기보다는 역사의 흐름을 쫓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오늘 그 흐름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구강병 역사입니다. 구강병은 인류와 더불어 시작했습니다. 아니, 인류 이전에 우리의 진화적 조상인 우리 포유류에부터 다 있습니다. 다른 동물에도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게 보시게 되면 이게 14,000년 전에 살았던 우리 조상들의 유골이거든요. 보면 우선 눈에 띄는 게 이게 뭡니까? attrition이라고 그러죠. 이 마모가 굉장히 심하다라는 거. 그러니까 정제되지 않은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그건 당연한 것이고요. 그래서 심지어는 이 펄프가 노출될 정도까지 그 마모가 심합니다. 최근에도 이런 환자를 전 옛날에 본 적이 있었는데 요즘 찾아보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주 우식이 상당히 심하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구강병 관리의 흐름을 한번 쭉 보겠습니다. 우리 아마 학교에서 치과에서 역사를 보면서 해시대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BC 3000년경 이집트에 이 사람이 최초의 치과의사다 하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텐데, 뭐 어쨌든 간에 거기서도 시작해 봅시다. 그리고 BC 650년 엄청나게 오래된 거죠. 이때도 이미 금으로 만든 보철물이 있었다는 사실들을 한번 기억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의 치과의사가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지만 과거에 우리 조상들이라고 해서 아주 원시적이고 미개했던 건 아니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서기 600년경에 남미 대륙의 온두라스에는 임플란트가 이미 있었어요. 임플란트가 있었는데 뭘로 만들었냐? 조개 껍질을 만든 임플란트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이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중세 유럽에서는 주로 떠돌이 시술자들, 그러니까 돌팔이죠. 돌팔이들이 이제 주로 담당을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시아에서는 이상하게도 우리 조선에는 치과의 흔적들이 없습니다. 거의. 그 희한한 일이에요. 그 이유를 아직도 잘 모르겠는데. 근데 일본에는 있단 말이죠. 일본에는 상당 정도로 치의학이 치과 기술이 전문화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우리는 없더라. 기껏 해봐야 무슨 왕조실록에 왕이 이가 아팠는데 뭐 제주도의 의녀를 불러 올려서 뭐 벌레를 잡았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굉장히 원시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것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유럽에는 아시다시피 의사라고 하면 내과 의사가 외과 의사가 다른 종류의 직업이었죠. 치과는 근데 그 중에 외과에 속해 있었다. 그리고 이제 과학으로 발돋움하는 요 밑에 두 가지, 피에르 포샤르와 존 헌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선사시대 구강병 관리죠. 오른쪽 요 아래 그리시면 BC 16세기예요. 이미 16세기 유골인데 보시면 여기 밑에 구멍이 있죠. 하악골에. 이게 뭐냐면 치주 농루가 있었을 거예요. 이걸 이미 배농을 시켰던 그런 흔적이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에트루리아인의 그 금보철물, 그리고 이런 정도의 그 드릴을, dental drill을 썼을 거라는 겁니다. 여기도 나와 있죠. 이런 식의 드릴을 썼을 거라는 거고, 뭐 이게 이제 마야인, 역시 남미죠. 남미 대륙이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 뭐 저기 보석으로 장식을 하고 이렇게 깎아내고 하는 것들이 있었고, 뭐 이런 식으로 통증을 상징하는 그런 예술 작품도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해시례의 이야기인데, 이거는 이제 그 벽에 부조로 남아 있는데, 여기서 보면 이 사람이 실제 치과의사라고 말하기 좀 어려운 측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to the, 뭐 영어로 번역한 겁니다만, 치아를 담당하는 사람 또는 그리고 그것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의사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우리의 치과의사의 선조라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측면이 없지 않다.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그 조개 껍질 임플란트입니다. 요 세 개가 조개 껍질이거든요. 근데 이걸 사진을 찍어보면 osseointegration이 됐더라는 겁니다. 아, 실패한 것도 있지만 성공한 것도 있더라. 그러니까 조개 껍질로도 누가 <laughs> 하면은 성공할 확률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건 오른쪽 거는 이제 현재 호주의 원주민들이 이런 시술을 한다는 거죠. 이건 뭐 치료의 목적이 아니라 어떤 의식적 ritual이죠, 일종의. 중세 유럽에서는 이렇게 장바닥에서 이루어지던 것들이 지금은 위생적인 장소, 독립된 장소로 옮겨왔어요. 이것도 대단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차이가. 이게 바로 전문직, 프로페셔널이 진행된 그런 과정과 연결되어 있는 거죠. 말씀드렸던 중세 일본의 치과 의료예요. 여기는 이런 그림들이 많이 남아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없어요. 이쪽에 보게 되면 여기 보면 이 환자가 maxillary tumor 같아요. 이렇게 부어 있거든요. 그랬던 기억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가운데 있는 게 요게 denture입니다. 나무로 만든 denture. 나무로 만든 denture인데 까맣죠. 까맣습니다. 그리고 일본에는 이 흑치 풍습이 있어요. 그래서 이를 특히 이제 결혼한 여자 같은 경우에 이를 까맣게 물들이는 그런 풍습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denture도 까만색이죠. 뭐 태양왕 루이 14세, 뭐 굉장히 그 권위 있는 왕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복장도 화려합니다. 근데 이제 이 사람이 왜 유명하냐? 치과 의료에서 왜 유명하냐? 아주 유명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떻게 유명하냐? 구강 상태가 아주 엉망했다는 거죠. 그래서 냄새가 엄청나게 많이 나고, 그래서 저기 신하들이 가까이 갖기를 꺼렸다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를 뽑다가 그 상악동으로 누공이 생겨갖고 물을 마시면 코로 물이 줄줄 흘러나왔다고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명인들이라고 해서 치과 질환으로 인한 고통에서 별로 떨어져 있었던 게 아니다라는 거죠.
아마 중세인들 또는 르네상스인들까지도 또 뭐 근대도 마찬가지다만 구강병이 굉장히 심각했던 걸로 생각이 돼요. 그리고 치과 의사라고 하는 직업이 전문 직업으로 분리된 것들도 아마 그런 구강병 유병률과 관계 있는 걸로 봐요. 근데 그런 직업 전문성만이 아니라 이런 예술 작품에도 그게 나타난다는 겁니다. 아주 유명한 모나리자의 그림이잖아요. 이 미소가 뭐 신비로운 어쩌니 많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왜 신비로우냐? 웃는 것 같기도 하고 안 웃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laughs> 그리고 또 남자인 것 같기도 하고 여자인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하죠. 신비로운 그런 정체성이 불분명한 그런 작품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 당시까지 예술 작품들을 찾아보면요, 희한하게도 이렇게 미소 짓는 작품이 없습니다. 초상화에 미소 짓는 작품이 없거든요. 근데 오른쪽에 보이는 이 그림, 이게 거의 최초의 미소를 담은 초상화라고 얘기해요. 이게 뭐냐 하면 마담 베기스라고 하는 이 사람인데, 이 사람이 자기 초상화입니다. 자기 얼굴을 그린 거예요. 근데 이때부터 최초로 이런 이빨을 내보이는 그런 미소를 보인다고 그래요. 1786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차이냐는 거예요. 이때 이 당시라 하더라도 구강병이 없었던 건 아니고 굉장히 심했거든요. 그래서 입을 벌리고 웃는 것을 굉장히 예의를 지키지 않는 걸로 생각했다는 거죠. 입안에 냄새가 날 뿐만 아니라 썩은 이를 들여 보여야 되니까. 그런데 이때부터는 자신감이 생겼다는 거죠. 왜 그랬느냐? 이때부터 이런 그 porcelain artificial teeth가 나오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일종의 풍자인데요. 풍자인데 이런 그림이 있습니다. 이런 그림이 있으면서 이 동시에 비슷한 시기에 앞에 보셨던 그런 초상화에 미소가 나타나기 시작했다. 그래서 미소라고 하는 그 인간의 아주 원초적인 현상이 표현되기 시작한 게 치과의사의 의술의 발달과 관계가 있다. 그다음에 잘 아시는 미국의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죠. 1달러짜리 지폐에 그려져잖아요. 근데 얼굴 보세요. 얼굴 보시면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치과의사가 보시면 다 금방 알 거예요. 모습이 좀 어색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사람이 완전히 무치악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그 지금 박물관에 남아있는 워싱턴이 썼던 denture 모습입니다. 보시다시피 골드 플레이트로 플레이트가 돼 있고 이 포세린 치아란 말이죠. 이게 뭐 포세린인지 아니면은 상아인지 모르겠어요. 상아일 가능성이 커요. 근데 상아라고 하는 게 엄청나게 무겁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걸 상아를 이렇게 스프링으로 엮어서 놨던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썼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조지 워싱턴이 남긴 기록물들, 일기 같은 걸 보게 되면 치과의사를 욕하는 기록이 <laughs> 엄청나게 많습니다. 뭐 누구 치과의사한테 갔는데 뭐 아파 죽겠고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치과의사들이 술이 지금만큼 발달하지 않았을 때 그때 이야기죠, 벌써.
그렇습니다. 그다음 관리 경험, 그다음에 직업 조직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율적 직업 조직을 형성했었어요. 그러니까 외과 의사 한 부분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치과를 이제 전문을 하는 사람들이 이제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것을 중세의 길드, 직업 조직, 길드 같은 거라고 보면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 외과 길드 중에서 또는 이발사하고 같죠. 비슷하죠. 외과 의사하고 이발사하고 분리된 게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발사 또는 외과 의사 중에서 치과를 전문으로 하는 사람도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치과가 의과로부터 분리 독립하기 시작한 것은 이제 뭐 역사가 여러 가지 있는데, 예를 들면 1840년대에 세계 최초의 치과 대학이 볼티모어에 생기죠. 그때부터 기준을 삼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 이제 분리 독립의 기준을 삼는 것은 요거 1928년입니다. 가이스 리포트라는 게 나와요. 이것보다 먼저 1910년도에 그 일반 의학에서 플렉스너 리포트라는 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의학을 기초의학과 임상의학을 구분하는 그런, 그래서 과학의 기초가 돼 있는 사람이 의과대학에 입학할 수 있다. 그래서 8년제가 된 거였거든요. 이제 그거를 치과가 따라가죠. 18년 뒤로 따라갑니다. 그것이 가이스 리포트입니다. 이제 이게 이제 어떤 기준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이후로부터 엄청나게 발전해 왔고 한 100년 동안은 황금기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어땠냐? 일제 때죠. 1913년 일제강점기에 조선 총독부가 치과의사 규칙이라는 걸 만듭니다. 이때만 하더라도 치과를 전문으로 공부한 사람이 몇 명 없어서 손가락에 꼽을 정도였었거든요. 그런데 유럽에서는 직업 조직이 성장해서 직업 치과의사가 된 반면에 여기서는 권력이, 그것도 식민 권력이 그냥 일방적으로 만들어요. 치과의사는 직업을 만들어요. 그래서 그걸 법령에 넣어놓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게 이제 하향식 조직 문화가 이때부터 시작된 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다음에 또 요건 또 따로 떼서 얘기할 필요가 있는 것 같지만 지금 이제 공산권이 무너졌잖아요. 무너졌지만 그래서 90년 정도, 1990년 계기로 해서 무너졌는데 그 이전까지는요, 구공산권에는 치과의사가 없어요. 치과의사가 없고 구강학 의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stomatologist라고 그래요. Stomatologist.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일반적으로 당연하게 치과와 의과를 구분해서 생각하잖아요. 근데 구공산권에서는 치과가 의과 속에 포함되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지금은 이제 뭐 무너지면서 다 치과 모형으로 바뀌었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그런 전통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에도 그렇고 일본에도 그렇고 미국에도 그렇고 이제 요걸 계기로 해서 분리가 됐잖아요, 의과로부터. 그런데 그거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의치 일원화 운동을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때. 물론 실패했어요. 다 모두 실패하고 지금의 현장에 이르고 있는 거죠.
뭐 그런 거고요. 그다음에 한국의 치과의사 조직 및 윤리 이런 거 있죠. 이제 이건 제가 따로 한번 시간을 잡아서 말씀드려야 되는데, 제가 제 유튜브에 올린 다른 영상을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국가가 면허의 주체예요. 서양에서는 이거를 자기들이 자율적인 직업 조직을 했는데 여기는 국가가 면허의 주체입니다. 국가가 줍니다. 그리고 협회는 당연히 가입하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우리 그 의료법을 보게 되면 중앙회라는 게 나오잖아요. 중앙회는 당연히 가입이에요. 그러니까 면허를 가진 사람은 당연히 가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살펴보니까 세계에 이런 나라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협회를 자율적인 조직으로 되어 있는 협회에 면허를 딴 사람이 무조건 가입하도록 하는 이런 법령은 제가 아직 알아본 바에 의하면 없습니다. 일본이 그런 줄 알았는데 일본도 아니랍니다. 그래서 이건 아주 굉장히 세계 초유의 그런 건데 이건 문제가 많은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협회가 옛날에 이렇게 했던 거는 뭐냐면 권위주의 정부가 협회를 통해서 직업을 통제하기 위해서 필요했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거꾸로 어떻게 되느냐? 협회가 당연히 가입하기 때문에 협회의 권력을 키워주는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옛날에는 국가 통제의 하위에 있었다고 한다면 지금 국가 권력과 동등한 역할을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거죠, 협회가. 이게 어떻게 보면 뭐 좋은 걸로 얘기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만 저는 이거 굉장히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협회는 선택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리고 협회도 여러 개가 있으면 더 좋다는 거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우리는 자율 통제를 했던 경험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이렇기 때문에, 그죠? 국가가 통제를 하고 협회가 손발이 됐기 때문에 자율 통제를 했던 경험이 없습니다. 그래서 협회에서 자율 통제 얘기를 지금 얘기를 하는 것도 가끔 있었는데 저는 우리 역사적 경험에 비춰보면 그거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말하자면 구강학 모형의 그 모형을 이제 개념화로 시킨 거거든요. 이제 이 나무에 비유를 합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제 의료계에 종사하는 사람들은 요 뿌리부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조금 2년, 3년 공부한 다음에 여기 보조 인력들이 나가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 치과 보조 인력들이 이제 여기서 또 떨어져 나가고요. 그다음에 dentistry, 치의학이 여기 작은 가지로 여기서 표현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건 말하자면 이제 biomechanical한 쪽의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분류가 되는 걸로 돼 있고, stomatology는 위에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뭐 내과나 외과나 뭐 이비인후과나 같은 동등한 비중으로 stomatology가 있고, 치과는 요 밑에 가지에서 떨어져 나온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과거에 구강 모형에서 이렇게 잡은 건데 이게 뭐 무조건 옳다는 얘기는 아닙니다만, 우리 과거 우리가 지금 생각할 때 과거에 이런 생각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들을 알 필요는 있겠죠.
자, 그다음에 과학으로서의 치의학입니다. 아까 잠깐 말씀드린 말인데 이 두 사람이죠. 피에르 포샤르와 존 헌터입니다. 피에르 포샤르는 주로 보철학에, 그리고 존 헌터는 구강외과의 선구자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두 사람 다 외과 의사예요. Surgeon이에요. Surgeon에서 치의학을 전문을 했던 그런 사람들이죠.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 이 책에 많이 근거를 두고 있거든요. 책 제목을 보면 Excruciating History of Dentistry예요. 이가 이저린, 그래서 이걸 <laughs> 치의학의 이저린 역사라고 번역을 했어요. 그 김준혁 선생이라는 분이 이걸 번역을 해서 나와 있습니다. 이걸 보게 되면 그 치과의 역사가 얼마나 뼈 아픈가, 뭐 여러 가지 스캔들도 많고 그런 걸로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존 헌터에 말씀드렸죠. 존 헌터가 여러 가지 했던 실험 중에 이런 실험이 있습니다. 발육 중인 사람의 치아를 뽑아요. 뽑아서 수탉의 벼슬에다가 갖다 심습니다. 이걸 어떻게 수탉의 벼슬에다 심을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심었어요. 그랬더니 이게 자라 올라오더라 하는 것을 이제 발표를 하죠. 근데 그때는 지금처럼 무슨 실험 데이터가 있고 뭐 피어 리뷰가 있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게 그냥 진리로 믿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논리가 비약을 하죠. 어떻게 비약을 하냐? 그러니까 이가 빠진 사람은 다른 사람 이를 뽑아서 심으면 된다. 그런 생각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한때 여기 보시면 1799년이니까 거의 이제 18세기 말 19세기 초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이런 치아 매매 행위가 벌어집니다. 우리가 60년대, 70년대까지만 해도 매혈 행위가 있었죠. 피를 파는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이 치아를 가난한 사람들의 이를 뽑아서 귀분들의 입에 넣는 거예요. 이게 그런 거를 이제 풍자한 그림이거든요. 보시게 되면 여기 이를 뽑히는 사람이 하나 있죠. 시커먼 옷을 입고 있어요. 아마도 굴뚝 청소부 아닐까 싶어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그 시커먼 <laughs> 젊은 여자들이 이렇게 턱에 손을 개고 나가죠. 그러면서 손을 보게 되면 동전 몇 잎이 쥐어져 있습니다. 이걸 갖고 이제 롤란드슨이라는 아주 유명한 풍자화가입니다. 이 사람이 이런 그림을 그렸던 겁니다. 이게 이제 이런 스캔들도 있었지만 동물 실험에, 그러니까 외과 의술에 동물 실험을 도입함으로 해서 그 과학의 지평, 치의학의 과학의 지평을 열었던 그런 이중적인 것이죠. 그다음에 치과 의사의 이제 두 모습, 이건 아까 존 헌터, 이건 피에르 포샤르죠. 우리 많이 아실 거예요, 여러분들. 치의학의 아버지로 알려져 있죠. 그다음에 이제 이 그림을 보여드린 이유는 1523년이거든요. 이때의 그 풍자화의 것도 마찬가지로 치과의사라고 하는 사람의 풍자화거든요. 이렇게 화려하게 옷을 차려입은 치과의사가 거리에 나와서 환자들 치료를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굉장히 엉거주춤한 불편한 표정, 자세를 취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제3의 인물이 여기 있습니다. 아마 보조원쯤 될 텐데 자세히 보게 되면 이 사람 손이 환자의 주머니에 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뼈아픈 지적들인 거죠. 이게 풍자인 거죠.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이런 피에르 포샤르처럼 이렇게 화려한 옷을 입고 이 사람은 굉장히 돈도 많이 벌었다고 그래요. 파리에 갑부였다고 그럽니다. 이때 이 사람이 이제 포세린 갖고 의치를 만들어서 주로 이제 상류층을 대상으로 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돈을 벌고 지위도 높았죠. 근데 그런가 한편에는 이런 형태도 있었다 하는 걸 우리가 동시에 기억해야 된다는 거죠.
피에르 포샤르가 그런 그 기업을 할 당시에 그 비슷한 시기에 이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등치가 어마어마하게 큰 거인 같은 사람이 마차를 세워놓고 발치 시술을 해줬던 거죠. 그러니까 한편으로서는 피에르 포샤르의 과학적 치의학이 발전하면서 또 현실에서는 이런 사람들이 이런 돌팔이들이 성업을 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이 책이죠. Le Chirurgien Dentiste라고 하는 불어 책이죠. 이걸 영어로 옮기면 Surgeon Dentist인데 이걸 우리 한국 대한 치과의사학회에서 치과의사라는 제목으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에 보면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치과의사에 관련된 여러 가지 기구들에 대한 게 나오죠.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존 헌터가 이런 치아 이식 실험을 했고 이런 책을 써요. 그래서 이 사람이 쓴 책은 이거 말고도 한 권이 더 있습니다. 이게 Natural History of the Human Teeth거든요. 이거 말고도 이제 구강외과에 관련된 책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구강외과의 시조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과학 이전에 과학인데요. 전신 마취입니다. 아시다시피 전신 마취를 발견한 사람은 거의 대부분 치과의사입니다. 그런데 그 크레딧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 사람밖에 없어요. 윌리엄 모튼이라는 사람인데 어쨌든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아쉽게도 굉장히 여러 가지 스캔들에 휘말렸던 그런 역사가 있는데 어쨌든 간에 전신 마취를 발견한 건 에테르죠, 에테르. 에테르를 통한 전신 마취를 발견한 게 윌리엄 모턴이라고 하는 치과의사였다. 그래서 그 사람이 굉장히 큰 의학의, 치의학뿐만 아니라 의학의 무통수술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계기를 열었던 사람이죠. 그다음에 여러분들 많이 아십니다. 국소 감염설, focal infection theory를 많이 아는데 이것이 또 스캔들과 연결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것도 나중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자, 여기까지 대충 빠르게 치과 의사의 역사를 살펴봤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끊고요. 그다음에 이어서 치과의사 윤리란 주제로 나머지 후반부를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